안백수, 노루 좀 잡지 마. 어? 알았어? 지금 달이 말입니다. 이렇게 뭔가 달밤에 일을 낼 것 같은 달밤입니다. 안백수, 내가 풀어줄 테니까 좀, 너, 네가 잘못한 거는 크게 없어. 너야 뭐 어떡하겠냐? 안백수가 풀어놨는데. 그 있어봐. 야, 안백수 어디 가냐? 재밌냐? 어, 안백수가 자기 주인한테 에, 올라갔습니다. 안백수를 풀어달라는 전화가 방금 왔었고요. 이 달밤에 좋은 일만 일어나길 바랍니다. 산속의 고라니도 평화롭게 잠들길 바랍니다. 철탑에 걸려 모두가 평화로웠으면 좋겠습니다.